이쪽 왼쪽에 이제 부엉이 바위가 있거든요.
여기
부엉이 바위는 부엉이가 살았습니다.
여기 이 부엉이바위 쪽으로 가자.
해질녘 되면은 우흥 이러고 울어요. 우흥 하고 우는데.
돌이 좀 깨진 자국이 있는데 거기 부엉이가 살아요. 그래서 이걸 우리가 부엉이 바위라 그러죠. 근데 부엉이가 저녁에 해그름 되면 부엉 부엉 울거든요. 참 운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지 요 근래 조금 소리가 안 나요. 이것도 계절이 있고 할 텐데 한번 계절이 끝나서 그만 우는 건지, 우리도 그건 이제 이 잘 과학적으로 이렇게 관찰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이제 그걸 그렇게 관찰 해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부엉이가 있대요. 지금도. 고기 밥주는구나. 여기 좀 근방에서 보기 드문 좀 신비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죠. 고기 밥주는구나. 고기 밥주는구나.